중도의 삶, 부처님이 전하는 진정한 자유. 부처님은 깨달음을 얻기 전 인간이 선택할 수 있는 두 극단의 삶을 모두 경험하셨습니다. 쾌락과 고행, 그 어느 쪽에서도 진정한 자유를 찾지 못했을 때 부처님은 제3의 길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중도입니다. 부처님은 기원전 6세기 지금의 네팔 지역에서 싯다르타 왕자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궁전 안에서 모든 것을 가진 삶을 살았습니다. 최고의 음식, 아름다운 궁녀들, 화려한 옷, 흥겨운 음악. 세상 모든 쾌락이 그의 손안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29세가 되던 해 그는 궁전 밖으로 나가 네 가지 광경을 목격합니다. 늙은이, 병든 이, 죽은 이, 그리고 수행자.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쾌락은 영원하지 않다. 이 모든 것은 결국 사라진다. 그날 밤 싯다르타는 왕자의 지위를 버리고 궁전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정반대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극단적인 고행의 길이었습니다. 6년 동안 그는 스스로를 극한까지 몰아붙였습니다. 하루에 쌀 한 톨, 참깨 한 알로 연명했습니다. 숨을 멈추는 수련을 했고 뜨거운 태양 아래 얼어붙은 겨울밤에도 명상했습니다. 몸은 뼈만 앙상하게 남았고 피부는 검게 변했습니다. 하지만 깨달음은 오지 않았습니다. 몸이 쇠약해질수록 의식도 흐려졌고 진리는 더 멀어져만 갔습니다. 어느 날 그는 명상 중 강물에 빠져 죽을 뻔했습니다. 몸에 힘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때 네란자라 강가를 지나던 수자타라는 소녀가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쓰러져 있는 수행자에게 우유죽 한 그릇을 건넸습니다. 죽음 직전이었던 싯다르타는 그 우유죽을 받아들였습니다. 그 순간 번개처럼 깨달음이 왔습니다. 나는 두 극단을 모두 경험했다. 쾌락의 길도 고행의 길도 답이 아니었다. 현악기의 줄이 너무 팽팽하면 끊어지고 너무 느슨하면 소리가 나지 않는다. 아름다운 선율은 그 중간, 적절한 긴장 속에서만 태어난다. 이것이 중도의 발견이었습니다. 싯다르타는 기력을 회복한 후 보리수 나무 아래 앉았습니다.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깨달음을 얻기 전까지는 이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겠다. 49일간의 명상 끝에 그는 마침내 부처, 즉 깨어난 자가 되었습니다. 부처님이 깨달은 중도는 단순한 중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삶의 모든 영역에 적용되는 깊은 지혜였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고통은 탐욕, 분노, 무지에서 온다. 그리고 이 세 가지는 모두 극단에서 태어난다. 탐욕은 지나친 집착입니다. 우리는 돈에, 명예에, 사랑에, 성공에 집착합니다. 더 많이, 더 크게, 더 빨리. 하지만 채울수록 갈증은 더 커집니다. 탐욕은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분노는 지나친 거부입니다. 우리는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저항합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왜 세상은 공평하지 않은가? 하지만 분노는 우리 자신을 가장 먼저 태웁니다. 무지는 균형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좋은 것과 나쁜 것, 옳은 것과 그른 것을 극단적으로 나눕니다. 하지만 삶은 흑과 백이 아닙니다. 삶은 수많은 회색의 그라데이션입니다. 부처님의 중도는 이렇게 설명됩니다.
과거에 머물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 과거는 이미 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현재만이 실재한다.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으라. 젊은이들은 미래에 집착합니다. 성공해야 한다. 부자가 되어야 한다. 인정받아야 한다. 그래서 현재를 희생합니다. 하지만 미래만 바라보다 보면 인생 전체가 준비 단계로 끝나버립니다. 나이 든 이들은 과거에 집착합니다. 그때는 좋았는데, 예전에는 이랬는데. 하지만 과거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과거에 머물면 현재가 보이지 않습니다. 중도는 과거에서 배우되 집착하지 않고 미래를 준비하되 불안해하지 않으며 현재에 충실한 것입니다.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 중도는 팔정도 다 정견, 올바르게 보는 것, 극단적으로 판단하지 않는 것, 정사유, 올바르게 생각하는 것, 탐욕과 분노 없이 생각하는 것, 정어, 올바르게 말하는 것, 거짓도 험담도 과장도 아닌 진실한 말, 정업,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 자신과 타인을 해치지 않는 행동, 정명, 올바르게 생계를 꾸리는 것, 정직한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 정정진, 올바르게 노력하는 것, 너무 급하지도 너무 게으르지도 않게, 정념, 올바르게 기억하는 것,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않는 것, 정정, 올바르게 집중하는 것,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 이 8가지 모두 올바른이라는 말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올바름의 본질은 바로 균형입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중도는 어떤 의미일까요? 일과 삶의 균형입니다. 일에만 몰두하면 관계가 무너지고 놀기만 하면 미래가 불안합니다. 일할 때는 집중하고 쉴 때는 온전히 쉬는 것. 그것이 중도입니다. 관계에서의 균형입니다. 너무 집착하면 상대를 질식시키고 너무 무관심하면 관계가 끊어집니다. 사랑하되 의존하지 않고 존중하되 자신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 중도입니다. 감정의 균형입니다. 기쁨에 너무 들뜨지 않고 슬픔에 너무 잠기지 않습니다. 모든 감정은 파도처럼 왔다가 갑니다. 중도를 아는 사람은 감정에 휩쓸리지 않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입멸하시기 전 제자들에게 마지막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이 말씀 속에도 중도가 담겨 있습니다. 게으르지 말라 는 것은 노력하라는 뜻이지만 너무 애쓰지 말라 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변화를 받아들이되 변화에 집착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세계 어디에 살든 어떤 문화권이든 어떤 나이든 인간의 본질적인 고민은 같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행복한가? 부처님의 대답은 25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너무 많지도 너무 적지도 않게, 너무 빠르지도 너무 느리지도 않게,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으며 충실하게. 당신이 지금 무언가에 지나치게 몰두하고 있다면 잠시 멈추세요. 숨을 고르세요. 당신이 두려움 때문에 움츠러들어 있다면 한 발 내디뎌 보세요. 용기를 내세요. 극단은 언제나 고통을 낳습니다.
하지만 중도는 평화를 가져옵니다. 현악기의 줄처럼 당신의 삶도 적절한 긴장이 필요합니다. 너무 팽팽하면 끊어지고 너무 느슨하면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딱 알맞을 때 가장 아름다운 선율이 흘러나옵니다. 당신의 삶이라는 악기는 지금 어떤 소리를 내고 있나요? 지나친 욕심을 내려놓으세요. 부족함에 대한 두려움도 내려놓으세요. 과거의 후회도, 미래의 불안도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서 있는 바로 이곳을 느껴보세요. 당신의 발밑에 중도의 길이 이미 펼쳐져 있습니다. 부처님은 보리수 아래에서 그 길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은 특별한 곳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길은 당신이 서 있는 바로 그곳에 항상 존재해 왔습니다. 다만 우리가 너무 급하게 달려가거나 너무 뒤를 돌아보느라 보지 못했을 뿐입니다. 지금 중심으로 돌아오세요. 삶의 진정한 평화는 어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중도를 선택하는 이 순간 그것은 시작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렇게 끝납니다. 중도를 걷는 자는 흔들리지 않는다. 그는 평화 속에서 살고 평화 속에서 죽으며 평화 그 자체가 된다. 당신도 그 길 위에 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